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망동, 영주 일동, 영주 이동 지역구 국민의힘 유충상 의원입니다. 제이백칠십 회 영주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새움이 트는 봄이 왔습니다. 우리 영주 시민 모두의 삶에 따뜻한 봄 햇살이 비추길 희망하며 오 분 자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되기에 앞서 영주시의 집중호우를 중심으로 자연재해 예방 실태를 점검하고 재해 대응 강화 방안에 대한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환경부와 기상청이 발표한 한국기후변화평가보고서 이공이공에 따르면 기후변화로 인한 우리나라 기온 상승폭은 전 세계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미래의 상승 속도 또한 전 세계 전망치보다 빠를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여름은 평년보다 더 덥고 강수량은 더 많을 것이며 특히 게릴라성 집중호우가 빈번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재해는 예측이 불가능하고 규모가 크며 그 형태가 다양한 것이 특징이므로 철저한 대비가 있어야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시는 천구백육십일 년 대홍수를 계기로 시가지가 재정비되었고 한절마 뒷산을 절개하여 물길을 돌리는 직강공사가 이루어졌기에 집중호우에 대비한 배수로 정비는 비교적 잘 준비되어 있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완료된 용역인 영주시 제이 차 기후변화 적응대책 세부계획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오 년에 따르면 여전히 홍수에 대한 기반시설이 취약하고 건축물 취약성이 높게 평가되었으며 재해위험지역 정비와 홍수피해 방지시설 확충 등의 사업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집행부도 현재 재해 대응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덧붙여 본 의원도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영주시의 재난대응 매뉴얼 상황별, 유형별로 구분하여 지역 특성에 맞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제 매뉴얼로 재정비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중앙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일률적인 재난대응 매뉴얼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영주시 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도를 기반으로 민관이 협력하여 지역별 대응 매뉴얼로 재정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해당 지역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주민이므로 행정청이 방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주민들과 공유하고 이통장 및 주민자치위원회 등과 협력한다면 지역 특성에 맞는 상황별, 유형별 방재 매뉴얼 작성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일본 주민들은 동네 피난소 운영 매뉴얼 작성에 직접 참여하고 숙지함으로써 재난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으며, 미국의 재난안전 매뉴얼도 중앙부처 중심에서 마을 단위의 재난안전 네트워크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지역별로 작성된 매뉴얼을 디지털화하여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모바일로 배포한다면 한층 더 효과적인 재난 대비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둘째, 지하공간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한 차수판 설치 등 침수 방지 시설 설치 확증에 힘써 주십시오. 지난해 포항시 지하주차장 침수 참사가 발생한 이후 주택의 침수 방지 시설 설치 지원에 관한 입법적 논의가 전국적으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공동주택의 지하주차장 및 반지하주택은 많지 않지만 구축 건물이 많은 지역 특성상 천구백칠십 년에서 구십 년대 방공호 목적으로 만들어진 지하 공간이 여전히 많이 존재하고 있어 이 공간을 물품 보관 창고나 상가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우리 지역의 이러한 특성을 고려하여 침수 위험이 있는 주택에 한정할 것이 아니라 지하 창고나 상가에 대해서도 수방시설 설치비 지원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지방세 감면 비율 확대 등의 인센티브 부여를 통해 민간이 자발적으로 침수 방지 시설을 설치하도록 유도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셋째, 용배수로와 하수시설물 및 하천의 준설 작업에 신경 써 주십시오. 집중호우 시 배수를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은 하수구의 담배꽁초나 쓰레기, 퇴적된 낙엽, 퇴적된 모래 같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배수가 불량한 지역의 사전 준설 작업으로 대규모 재해를 사전에 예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넷째, 풍수해보험, 농산물 재해보험의 홍보 강화와 보조 비율 상향 조정으로 가입률을 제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영주시 풍수해 보험 가입 건수는 이천이백구십구 건이고 농산물 재해보험 가입 건수는 사천백팔 건에 불과합니다. 정책보험이라 지자체 차원의 품목 조정과 배상금액 조정은 할 수 없다 하더라도 보조 비율을 늘려 주민의 자부담 비율을 줄이고 집중 홍보로 보험 가입률을 높인다면 피해 회복 지원의 내실화를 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섯째, 사물 인터넷 및 인공지능을 활용한 첨단 재해 기능 시스템 구축의 스마트 시티 기술을 활용한 신속 정확한 재해 대응 체계 구축을 위해 노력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서울시는 사물 인터넷 감지기로 도로 등 침수 상황을 측정하고 위험 상황을 문자 등으로 실시간 자동 전파하는 스마트 경고 시스템을 오월부터 시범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아이오티 감지기를 통해 사전 설정된 값 이상으로 강우가 내리면 침수 상황이 자동으로 공무원, 일반 시민 등에 전달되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서울시는 인공지능 기술로 관련 데이터를 자동으로 분석 예측하고 실시간 전파하는 에이아이 기반 수방통합 시스템을 이천삼십 년까지 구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인력 중심의 수방 시스템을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지능화된 시스템으로 전면 개편할 것이라고 합니다. 재난 시스템의 현대화, 과학화, 정보화는 어쩌면 방재 전문 인력이 부족한 지방도시에 더욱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산 등의 문제로 장기간 구축하기 어렵겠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맞춤형 재해 예방 도시계획 수립 및 스마트 재난 대응 시스템 구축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여섯째, 안전 취약지역 발굴을 위한 적극적인 실태조사 실시와 안전 취약계층에 대한 대상별 맞춤 지원을 강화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재난불평등이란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재난은 가장 가난한 곳부터 찾아와 약자에게 더욱 가혹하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박남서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침수 위험지역, 산사태 위험지역 등 현실을 반영한 재위험지구 설정과 체계적인 관리 및 지속적인 개선 사업에 힘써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재해로부터 안전한 도시, 안전특별시 영주시를 희망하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